오늘 경기를 보고 내일 승패를 예측해보는 스포타임 베이스볼. 안녕하세요, 김윤희입니다. 어, 지난 일요일에 모든 경기가 우천 취소되면서 이틀 연속으로 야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을 기다리셨던 분들 굉장히 많이 계셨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오늘도 비 때문에 잠실과 고척 이렇게 두 경기만 치러졌습니다. 자, 이 경기들도 하이라이트로 저희가 자세히 짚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엠브이피 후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활약을 펼친 선수들은 과연 누구였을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자, 이 네 명 중에서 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엠브이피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샵 구구구구 백 원의 유료 문자 이용하셔서 직접 투표에 참여해 보시고요. 또 실시간 문자도 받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선정된 두 분께는 저희가 인기 선수의 사인볼 드리고 있으니까요. 당첨자도 마지막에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스탄베에서만 만날 수 있는 승부 예측 시간입니다. 다음 경기를 미리 예측을 해볼 텐데요. 수요일에 펼쳐지는 에스에스지와 엘지의 시즌 오 차전입니다. 올 시즌 엘지 팬들은 매 순간 조마조마할 것 같습니다. 어, 좀처럼 승패 마진을 쌓지 못하고 승률 오 할, 오 할을 맴돌고 있기 때문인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신바람 야구를 기대할 수밖에 없는 이유, 승부 예측의 키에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으로 먼저 짚어보시죠. 자, 과연 엘지가 내일도 역전의 짜릿함을 전할 수 있을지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에스에스지로 눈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부 예측 키에 포착된 랜더스의 강점은 바로 외야에 있었는데요. 외야수들의 활약을 기록으로 모아봤습니다. 네, 이렇게 에스에스지 외야의 힘이 과연 내일 어떤 긍정적인 효과를 보여줄지 한번 기대해 보시고요. 자, 그렇다면 공격력과 방어력은 과연 어떨지 스포픽의 예측 데이터로 함께 확인해 보시죠. 자, 에스에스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력은 십 점 만점에 삼 점 구로 그리 높지 않은 수치고요. 방어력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점 일, 합계는 육 점 영입니다. 자, 엘지도 살펴보시면요. 공격력 십 점 만점에 칠 점 사, 방어력도 사 점 육으로 에스에스지보다 앞서 있고요. 합계도 십이 점 영으로 두 배 가까이 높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정확한 예상 득점을 확인해 볼 수 있는 진짜가 되는 승부 예측도 만나보시죠. 자, 이 데이터들을 보면서 또 실시간 문자 계속해서 받고 있는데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사 시즌 역전승 이 위, 어디? 무적 엘지. 자, 결승 홈런이 두 개, 야구 주머니 파워 갑범석. 자, 랜더스 외야 보살 최다 일 위. 내일도 잘 부탁해. 이렇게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내일도 양팀의 시즌 오 차전 저희와 함께 즐겨보시고요. 다음 경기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걱정을 덜어낸 고척에서는요. 한 경기 반 차이로 붙어있는 두산과 키움이 만났습니다. 두산은 연승, 키움은 연패 중이었는데요. 과연 오늘은 어떤 흐름이 이어졌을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네, 이렇게 고척 경기 살펴봤고요. 오늘도 받고 있는 엠브이피 투표 중간 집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송영진 선수가 칠십이 퍼센트로 일 위를 달리고 있고요. 어, 그 뒤로 양의지 선수가 십구 퍼센트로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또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선정된 두 분께는 저희가 야, 야구 선수 또 사인볼 드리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참여 부탁드릴게요. 자, 이렇게 오늘 있었던 경기 다들 살펴봤습니다. 이번에는 엠씨 윤희, 윤주의 승부 예측 결과 볼 텐데요. 어, 야구만큼이나 흥미진진합니다. 오늘의 승자 보여주시죠. 아, 오늘은 윤주가 두 개, 그리고 제가 한 개를 맞추면서 이렇게 시원하게 마시지 못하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나머지 경기 진짜가 되는 승부 예측도 확인해 보시죠. 네, 오늘 경기 최고의 선수를 뽑는 엠브이피 투표는 지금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선수가 가장 많은 표를 받았을지 잠시 후에 확인해 보시고요. 자, 현재까지 순위와 중계 예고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엑스트라 키워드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오늘 스탄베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인볼 당첨자 아래에 나가고 있죠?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케이비오와 다양한 스포츠 소식을 모두 만날 수 있는 대한민국 유일 하이라이트 쇼 스탄베. 저희는 수요일 새로운 야구 소식과 함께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 야구와 만나는 시간, 스포타임 베이스볼.